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텐트부터 급하게 치고 있는데 바람이, 바람도 같이 많이 불어가지고 겨우 지금 여기까지 쳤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제 텐트가 방수가 아닌 것 같아요. 방수가 아닌 텐트도 있나? 이래가지고는 타프도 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일단 대충 폴대에 끼워만 놨어요. 망했다. 비 그치겠지? 아니면 차에다가 타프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할까 싶기도 하고. 지금 바다가, 바다가 이쪽이라서, 이쪽이라서 일부러 입구를 이렇게 돌려서 해놨는데 여기 지금 자리는 진짜 좋거든요? 자리는 진짜 잘 잡았는데 날씨가 이 모양 이 꼴이네요. 지금 텐트는 어찌저찌 쳤는데 비도 너무 많이 오고 지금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조금 전까지만 해도 흐리긴 했는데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바람 불어서 돗자리 다 뒤집히고 텐트 바람에 날리고 있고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어찌 하지를 못해가지고 차 위치를 원래 이렇게 가로로 주차돼 있었는데 세로로 하고 얘를 지금 타프를 여기다 묶었는데 여기 모래라서 좀 더 많이 들어오지도 못하고 펄럭거리고 있습니다. 제 타프가. 아, 이제 바람이 좀 멈췄어요. 제가 텐트 못 쳐가지고 혼자 낑낑거리고 난리치고 있으니까 옆에서 다른 분이 도와주셔가지고 지금 차 위에 이렇게 쳐놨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텐트 치는 거 도와주신 분이 자기가 텐트 치는 거 보여주신다고, 본인이 텐트 치는 거 알려주신다고 텐트 치는 거 보여주셨고, 텐트 치는 거 도움 받고 밥까지 얻어먹었습니다.
다이소 건조대에다가 짐 얹어 놓고 방수포로 덮어놨고 일단 대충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아까 도와주신 분들은 다 떠나고 저 혼자 남아서 차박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상치 못하게 첫 차박을 하게 됐습니다. 아, 큰일 났어요. 근데 너무 추워요, 진짜. 비를 너무 많이 맞았거든요, 아까부터. <laughs> 게다가 오늘은 또 그 카메라 거치대도 안 가지고 와가지고 그래도 폴대 몇 개, 폴대 몇 개 더 연결해서 일단 사람 사는 것처럼 해놓기는 했습니다. 큰일 났어요. 저기서 <laughs> 어떻게 밥을 먹고 자야 할지. 사실 지금 차 안에는 그때 제가 차박, 모닝 차박 영상 거기 했던 거랑 비슷해요. 이 전등이 자꾸 꺼지냐? 아니네. 안 꺼져 있네. 지금 아직 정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지금 시트 뜯은 건데 차박할 줄 모르고 안 뺐거든요. 미리 안 뜯었어요. 그래서 시트 때문에 지금 여기 원래 옆에 앉으려 했는데 앉을 자리가 없어요. 일단 조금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비는 그쳤는데 텐, 이제 아예 여기는 불이 없이 깜깜해가지고 텐트 다시 치지는 못할 것 같고 밤에 비가 또 올 수도 있고 이래서 오늘은 예상치 못하게 차박을 하게 됐습니다. 아, 오늘 비가 올 확률이 많지 않고 와도 조금 온다 했는데 아까 진짜 미친 듯이 쏟아졌어. 그 바람이 여기는 이제 몰라 바다 옆이라 더 그럴 수도 있겠죠. 바람도 너무 <laughs> 많이 불고 진짜 무슨 재난, 재난 영화 같았어요, 진짜. 여기는 그런 차박, 차박하시는 분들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이게 실미도 여기 유원지 들어오면 이렇게 오른쪽이랑 왼쪽이랑 들어오는 길이 두 갈래인데 아까 오른쪽 갔을 때는 차 옆에 주차하고 옆에 텐트 치신 분들도 많았는데 여기는 그 차박 있고 그 왜 차 위에 이렇게 텐트처럼 달려 있는 거 있잖아요. 그런 차들이 되게 많아요. 오늘 저녁은 곱창이 막창입니다. 소막창, 소막창, 냉동 소막창 있길래 사왔어요. 이건 제가 가위가 없어가지고 이제 가위나 칼도 들고 다녀야겠어. 너무 안 녹았어.
몰라. 대충 해서 먹지 뭐. 아, 지금 저 어떻게 있냐면 지금 저희는 아까 이렇게 있다고 보여드렸고, 이 전등을 지금 조명으로 쓰고 있거든요. 삼각대에 이거 묶을 끈이 없어가지고 봉지로 이렇게 전등 대충 묶어놨고, 저 다이소, 다이소 건조대에 지금 식탁을 차렸습니다. 예, 잘 안 보이네. 여기 조명이 있어도 잘 안 보이네. 그리고 이거 지금 여기 기울기가 안 맞아서 여기 <laughs> 쓰레기통으로 받쳐놨어요. 네, 넘어지겠는데? 그래도 즐겁습니다. 큰일 났어. 이런데도 캠핑의 매력에서 헤어나올 수 없으니. 이거는 솔직히 이 여기를 또 완전 노지캠이라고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여기가 자리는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 와가지고 그냥 선착순으로 좋은 자리 찜하는 거고, 뭐 자리는 근데 잘 잡은 것 같아요. 바로 바다 앞은 아닌데. 근데 생각보다 재밌다. <laughs> 근데 이제 제가 첫 시작을 오토캠핑장에서 했으니까 전기도 있고 뭐 조명도 있고 이런 데서, 여기도 조명이 있긴 있어요. 그냥 뜨문뜨문 있고 이래가지고 바로 내 자리를 밝혀주는 건 없고. 아, 이거 이거 지금 넘어지면 또 세우고 넘어지면 또 세우고 넘어지면 또 세우고 한 백 번은 세운 것 같네. 또 넘어져라. 또 넘어지면 또 세우면 되지. 아무리 넘어져 봐라. 내가 네 그냥 냅두나. 근데 이제서야 알았어요. 이런 데 와서 캠핑해보니까 <laughs> 정말로 필요한 요, 캠핑 용품이 뭔지 이제야 알았어요. 일단 제 텐트는 완전 방수가 되는 게 아니고요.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비가 완전 텐트가 다 젖기 전에 걷어서 확실하게 모르겠는데 완전 방수가 잘 되는 건 아닌 것 같아. 폭우를 견디지는 못할 것 같아. 캠핑용 가위나 칼을 좀 사야겠다. 이제 좀 필요한 건, 어, 텐트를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어쨌건 지금 제 텐트로는 동계캠은 안 될 것 같고 좀 그래도 안에 앉을 수 있고 좀 따뜻한 거 텐트를 한 개 사고 칼, 가위 같은 거 한 개 사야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이제 뭐 더 이상 필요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아직은. 오늘 좀 절실하게 느꼈던 건 바람이 너무 많이 부니까 같이 텐트를 쳐줄 사람과 아니, 같이 텐트를 쳐줄 사람이 필요했어요. 오늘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한 사람만 잡아주면 좀 나을 것 같았는데, 근데 아까 그분한테 텐트 치는 걸 배워가지고 다음에는 좀 더 큰 텐트를 사면 이제 좀 나을 것 같긴 해요. 이제 필요한 건 텐트와, 아, 이 바람막이, 텐트하고 바람막이, 또 방금 뭐 산다 했노? 아, 칼가위. 차에 넣을까? 바람 불어서 익지를 않네. 어느 천년에 익혀 먹겠노 이래갖고. 음, 차에 넣으니까 바로 지글지글하네요. 여기서 좀 익혀가지고 밖에 꺼내던가 해야겠어. 아, 근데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기름 너무 많이 튈 것 같아. 다시 꺼내. 오, 익었어. 노릇노릇해졌어. 불이 꺼지냐? 하나 먹어볼까? 어디 갔노? 없어졌다. 없어. 없어졌어요. 방금 전에 여기 안에 집어넣었는데. 이렇게 하고. 음, 음, 더 익었어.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다이소 건조대도 괜찮죠? 와, 진짜 맛있어요. 아, 너무 좋습니다. 캠핑에 중독되고 캠핑 계속 다니는 사람 왜 그런지 이제 이해가요. <clears throat> 너무 맛있어. 불을 다들 오래 켜고 있었더니 조금씩 건전지가 부족한가 봐요, 배터리가. 밥 먹고 대충 정리하고 들어왔습니다. 솔직히 오늘 옷 갈아입을 일이 없을 줄 알고 갈아입을 옷을 안 가져왔어요. 근데 이렇게 비가 막 와가지고 옷이 다 젖고 양말이 다 젖고 이럴 줄은 몰랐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신발도 완전 다 젖고 양말은 뭐 대충 마르긴 했는데, 그 차에 그 뭐야 이거 제가 이제 운동 간다고 옷 갈아입을 거 안 넣어놨으면 아예 진짜 갈아입을 게 없을 뻔했어. 캠핑 삼 회차. 저는 아직도 배울 게 많습니다. 이거 뭐지? 아, 이거 세, 뭐 세제를 여기다 넣어놨노? 맥주. 근데 이렇게 오는 것도 낭만 있고 좋네요. 차 안에서 보면 지금 밖은 이렇고요. 여기 지금 트렁크는 열려 있습니다. 트렁크를 열어놓고 여기 이제 옆에 전등 걸어놓고 바퀴를 좀 걸어보려고 했더니 너무 추워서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여기 접이식 침대 그거 펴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제 조명이 없어서 안 보이긴 한데 접이식 침대고 그 위에 침낭을 깔아놨습니다. 새로 산 침낭. Good night. 지금 여섯 시 반인데 <laughs> 트렁크 문 열어놓고 잤더니 추워가지고 깼어요. 트렁크 문 열어놓으니까 바닷소리 나는 건 좋은데 이게 차를 양, 약간 이렇게 기울어진 데다가 대놨더니 침낭 안에 들어가서 자고 이 그 침대, 접이식 침대 있잖아요. 몸이 조금씩 미끄러져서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푹 못 잔 것 같아. 제가 한 어제 좀 열 시 넘어서 이렇게 자가지고 아까 세 시에 깨가지고 그때부터 계속 선잠 잤어요. 그래서 일단 지금 트렁크 문 닫고 다시 좀 더 자볼 생각입니다. 완전 깜깜하죠? 오늘 또 뭔가 날씨가 흐린 것 같아. 차는 지금 이렇습니다. 여기가 앞쪽이고 앞쪽은 이렇게 다 커튼이랑 그걸로 막아놨어요.
그리고 여기가 트렁크. 이 시트를 집에서 떼는 걸 깜빡해가지고 방금 전에 문 닫는다고 짐을 안에다가 다 집어넣었어요. 모닝차박 다시는 안 해 이럴 줄 알았는데 나름 괜찮습니다. 차만 좀 평평한데 잘 됐어도 이렇게 자다가 안 깼을 것 같아요. 저는 다시 자보겠습니다. 노지를 겪어보고서야 알았어요. 그 수많은 캠핑용품들이, 내가 봤던 수많은 캠핑용품들이 어디 쓰는 거고 왜 필요한 건지. 안 끓어도 대충 때려 넣으면 됩니다. 아니 이렇게 좋은 자리를 놔두고 원래 어제 밤에, 아니 어제 낮에 이제 오자마자 여기다가 텐트 깔아놨었거든요. 여기 자리가 얼마나 좋냐면 완전 꿀명당에다가 텐트, 여기다가 텐트 쳐놨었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차도 원래 이렇게 주차해놓고 이렇게 해서 타프, 타프 여기다 치고 텐트 저기다 치고 했는데 바람이 진짜 미친 듯이 불었어요 어제. <clears throat> 비도 너무 많이 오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준비되지 않은 첫 차박을 하게 됐습니다. 난로 사고 싶은데 고민이 됩니다. 늘 전기만 있는 데를 갈 수도 없는 거고. 먹어야겠어. 음. 덜 익었어. 바람이 많이 불긴 했는데 그래도 <laughs> 어제 젖은 건 다 말랐네요. 텐트만 어제 이제 말아서 바로 넣어가지고 안 마른 것 같고 바다에 왔으니 바다를 봐야겠죠? 아마 이쪽이 이게 실미도인 것 같아. 왜냐면 물길이 이제 지금 바, 물이 빠지고 있거든요. 그치. 아! 저긴가 보다. 아, 길이 열렸네. 그래. 아, 저긴가 보다. 저기 원래 밤에 진짜 여기 앞에까지 물 완전 차있고 <laughs> 지금 물살 완전 세고 그랬는데. 헉, 저긴가요? 가볼까? 어떻게 내려가지?
바람이 많이 불기는 많이 부네요. 아, 추워. 와, 신기해. 걸어서 들어갈 수 있다니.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너무 추워서 커피를 좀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그릇도 금방 마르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추워, 추워. 커피 끓여놓고 조금씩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지저분해. 아, 아, 머리가 너무 지저분해서 모자는 그냥 목에 끼고 비닐을 썼습니다. 치우는 건 항상 금방이네요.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쓰레기가 엄청 많이 날려왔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쓰레기를 좀 줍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캠핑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집에 갈라 했는데 차가 방전됐어요. 차가 방전됐어. 분명 그 저 뒷문, 아마 뒷문 열어놓은 것 때문에 그럴 것 같긴 한데, 하, 뒷문 제가 분명 그 다른 데서 본, 보고 배운 것처럼 이렇게 끼워 놨었는데 방법이 잘못됐었나 봐요. 여튼 긴급 출동 서비스를 불렀습니다. 마음이 급해서 그냥 뚜껑 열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경이나 해야겠어.